자, 발 마사지를 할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만큼 넣어 가지고 일단 물을 우릴 겁니다. 자, 팔팔 끓는 물을 부어 가지고 환삼덩굴차를 우려냅니다. 자, 이제 우려냈으면 여기다가 자, 한 번 더 우려내서 보탭니다. 이거는 이제 환삼덩굴차 마사지를 하면서 마실 차입니다. 이거는 마실 거고, 물이 따뜻하네요. 오늘 발이 호강하는 날입니다.
한 해가 지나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 빛나는 수줍은 미소가
자, 환삼덩굴차 한잔 해볼까요?
닮았으면 우리가 지나간 그 자리에
이야, 차 맛이 좋네요.
신겼으면 좋겠다. 십 년이 지난 어느 가을날 햇살 속에
차를 이렇게 담갔으면은 여기 이제
어엿한 나무
환삼 덩굴차 물을 가지고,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은 하여튼 이런 부분이 굉장히 건조증이 심하고, 그리고 그 각질이 너무너무 심했거든요. 근데 이 환삼 덩굴차를 어, 마시고 나서 이 각질이 없어지고 발이, 발바닥이 이런 곳이 아주 부들부들해지고 거의 각질이 다 없어졌죠. 그리고 여기, 여기가 터가지고 가려워가지고 바디로션을 발라도 가렵고, 그래 특히 겨울철에는 많이 힘들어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전기 장판을 켜놓고 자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은데, 이 환삼 덩굴 차를 마시고 또 이렇게 마사지도 합니다. 제가 이 분짜리 영상을 찍어서 딸 집에서 둘째 손주 아토피가 굉장히 얼굴 쪽하고 몸 쪽 심해가지고 이 환삼 덩굴차를 우려가지고 이 목욕을 시켰더니 피부가 부들부들해지면서 깨끗하게 그 피부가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, 그걸 보면서 와, 이거 정말 이 환삼 덩굴 이 약성이 대단하구나. 어, 아토피라든지 피부에도 그렇게 좋다더니 정말 제가 놀랐습니다. 이 환삼 덩굴차 효능을 보고. 이 환삼 덩굴차가 어, 뭐 피부 아토피, 피부병 이런 것뿐만 아니라 폐가 안 좋으신 분에게 그렇게 좋다잖아요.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 걸려 갖고 폐가 안 좋아 가지고 이렇게 후유증이 계시는 분들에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고혈압을 내려주고 혈액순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효능이 많기 때문에, 야, 오늘 발과 다리가 호강하네요. 집에서 이 반신욕 또 족욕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그냥 맹물에 족욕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환삼덩굴을 좀 우려 가지고 이렇게 찬물로 족욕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닦고, 야, 물이 아깝네. 자, 한번 보세요. 발이 살결이 이렇게 부드럽습니다. 야, 정말 아주 부드럽고, 여기 각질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각질이 다 없어졌어요. 각질이 거의 없죠.